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심한 이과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상반기 서울시민 안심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채용정보, 공공일자리, 인재정보, 교육훈련, 창업지원정보는 서울일자리포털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모두 부탁드립니다. 그곳은 바로 이쪽입니다. 제가 영상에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채용 공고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담당 부서로 질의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하긴 합니다. 2021년 상반기 서울시민 안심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에서는 2021년 상반기 서울시민 안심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다음과 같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2020년 11월 17일 화요일부터 12월 4일 금요일까지 14일간이고요. 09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 사업 기간은 2021년 1월 11일부터 6월 30일까지 5개월 19일간이고요. 모집 인원은 서울시에서만 499명, 서울시설공단에서 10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 장소는 주소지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사업 구분을 말씀을 드리면요. 일반 사업은 114개 사업으로 424명을 선발하고요. 청년 사업은 39개 사업이 75명을 선발합니다. 서울시설공단에서는 10개 사업으로 100명을 선발합니다. 청년 사업은 사업 개시일 기준 만 18세 이상, 만 39세 이하인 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만 39세 이하의 기준은 1982년 1월 12일 이후 출생자를 말합니다. 근무지는 서울시청 각 부서 사무실, 사업소 사무실, 실외 현장에서 근무하시게 됩니다. 신청 방법은 신청서 작성 시 반드시 희망하는 사업부서의 사업번호를 기재하셔야 됩니다. 신청서에 지원 희망하시는 부서에 사업번호를 기재하지 않는 경우 선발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 및 자치구 공공근로사업의 중복 신청도 불가합니다. 중복 신청 시 자동으로 탈락되게 되니까요. 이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구비 서류를 지참하고 주소지 동주민센터 방문 후에 서울시민 안심 일자리 사업 신청서를 작성하신 다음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구비 서류로는 필수 사항으로 공공근로사업 신청서 동주민센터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도 동주민센터에 비치되어 있고요. 본인 및 가족, 건강보험 부양자 등에 대한 정보 제공 동의가 필요합니다. 금융거래 정보 제공 동의서도 필요합니다. 이것 또한 동주민센터에 비치되어 있고요. 본인 및 배우자의 금융자산 자료의 제공 동의가 필요합니다.
구직 등록 필증도 필요한데요. 서울시 일자리 플러스 센터 또는 자치구 취업정보센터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해당자에 한해서 가점 대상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들을 제출하셔도 됩니다. 취업보호 대상자, 북한 이탈 주민, 결혼 이주 여성, 장애인 및 가족 등이 해당이 되고요. 여성 가장, 세대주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주민등록상 남편을 포함하여 세대원 모두가 근로무능력자임을 확인하는 서류를 제출하셔도 가점 대상자가 됩니다. 재산 2억 초과 시 대출증명서, 부채증명서 등을 제출하시면 가감 조정이 됩니다. 또 제출한 서류는 반납되지 않습니다. 신청 자격으로는 사업 개시일 현재 만 18세 이상의 근로능력이 있는 서울시민으로서 사업 참여 배제 사유가 없는 자입니다. 실업자 또는 정기적인 소득이 없는 일용 근로자로서 구직 등록을 한 자이고요. 구직 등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정기관 또는 행정기관이 인정한 기관에서 노숙인임을 증명한 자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신청자 본인 및 그의 배우자, 가족 재산이 보유액이 합의 2억 이하여야 됩니다. 여기서 가족 재산인 주택, 토지, 건축물, 자동차 등 재산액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 참여 배제 대상은요, 접수일 기준으로서 현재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의 생계급여 수급권자, 실업급여 수급자도 참여 배제 대상입니다. 또 가족 합산 재산이 2억 초과로 확인되는 자, 또 주택, 토지, 건축, 자동차 등 재산액이 합산 재산이겠죠. 또 가족의 범위는 신청자 본인 및 배우자, 주민등록상 세대를 기준으로 합니다. 만 30세 미만 미혼 신청자의 경우는 부모 재산은 주민등록이 분리되어 있더라도 포함이 된다는 점 아셔야 되고요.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65%를 초과하는 가구도 해당이 안 됩니다. 또 소득은 가구의 건강보험료 부과액으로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신청자 본인 및 배우자 주민등록상 세대원 보험료를 합산하게 됩니다. 2020년 가구원 수별 기준 중위소득 65% 범위 및 건강보험료를 참조해서 판단하게 됩니다. 한 세대당 2명이 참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청년의 경우에는 한 세대 2명 이상 참여가 가능합니다. 1년에 2번 신청을 받으니까요. 그중 한 번만 해서 2년 동안 총 2회 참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60세 이상 고령자, 장애인 및 노숙자의 경우는 상대적 취업곤란 현실 등을 감안해서 2년간 2회가 아닌 3회까지 가능하고요. 연속 참여는 2회까지 가능합니다. 신청서, 정보 제공 동의서, 금융거래 정보 제공 동의서, 구직 등록 필증 등 신청 구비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면 하실 수가 없습니다. 전 단계 참여 중 정당한 사유 없이 중도 포기나 강제 퇴임을 당한 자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동 청소년 관련 사업의 경우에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련 법률, 아동복지법 등에서 정한 범죄 경력이 있는 자도 하실 수가 없고요. 대학 및 대학원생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정부 훈령, 예규, 지침 이상의 규정에 의해 근로무능력자도 하실 수가 없고요. 기타 자치단체의 장애 지병, 건강쇠약 등으로 근로가 불가하다고 판단되는 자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금액으로 기준이 나와 있지만 1인 가구의 경우에는 기준이 중위소득 120%가 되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또 선발 기준은 사업별 자격 조건과 재산 보유액, 가구 소득, 공공일자리 사업 참여 기간, 세대주 부양가족수, 취업 취약계층, 사업별 고려 요소 등 개별 사업부서에서 선발자를 결정하게 됩니다. 임금 및 근로조건은 임금은 하루에 53,000원, 부대 경비 5,000원 별도 지급을 합니다. 이것은 6시간 근무 기준이고요. 근로조건은 하루에 6시간 이내에 주 5일 근무 원칙입니다. 주 연차 수당도 지급이 되고요. 하지만 사업별 특성상 주말 공휴일 근무하는 사업도 있으니까요. 이 경우에는 주중에 대체 휴무를 하게 됩니다. 4대 보험도 가입이 의무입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말하는 거고요. 합격자 발표는 2020년 12월 31일 화요일 날 하게 됩니다. 합격 및 탈락 여부는 개별 사업부서에서 별도로 통보를 하고요. 공공근로사업 참여 배제 대상자는 선발 심사 시 제외되며 별도의 탈락 안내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신청자 본인이 참여 배제 대상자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신 다음에 신청해 주셔야 되고요. 신청서에 반드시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 휴대폰 번호나 유선 전화번호를 꼭 기재하셔야 됩니다. 또 문의사항은 120번, 120번 다산 콜센터 또는 주소지 동주민센터로 하시면 되고요. 서울시청 일자리 정책 담당관에게 하셔도 됩니다. 2021년 상반기 서울시 공공근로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도 접수 중이니까요. 접수에 늦지 않도록 알아보시고 해당 지자체 홈페이지나 관련 홈페이지도 방문하셔서 둘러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저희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과 댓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심심한 이과장이었습니다.